우리가 수술을 저 깊숙이에서 해줘야 돼요. 저 안쪽에서부터 우리가 교정을 해줘야 되는데 바깥쪽에서만 교정을 하면 안 되겠죠.
음.
결국에 거상이라는 거는 내 뼈가 작아지고 내 근육이 작아져서 거기에 붙어있던 살들이 처지는 거예요. 근데 요게 거기에 속지 말라고. 손으로는 다 돼요.
음.
근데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봄성형외과 원장 김태현입니다.
라봄튜브 의상입니다. 안면거상은 큰 결심이 필요한 수술인데요. 이게 큰맘 먹고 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처진 것 같다든지 뭐 이 정도 유지기간이라면 하지 않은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안면거상을 할 때 쉽게 다시 처지는 이 얼굴의 공통점이 있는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면 더 오래 안면거상 수술을 유지할 수 있는지 이 라봄성형외과 김태헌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거상 수술 후에 원장님, 이 만족도가 떨어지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결국에 거상이라는 거는 내 뼈가 작아지고 내 근육이 작아져서 거기에 붙어있던 살들이 처지는 거예요. 근데 요게 튼튼한 살이 처지는 게 아니고 약한 살이 처져요.
음.
그래서 우리가 심부볼, 심부볼 하는데 그게 뭐냐면 심부볼 지방이죠. 우리가 뱃살이 처지면 사실은 근육이 처지는 것보다 지방이 처지는 게 더 많은 것처럼 얼굴에서도 지방이 처지는 거예요. 지방이. 우리가 이제 주요한 게 저 안쪽에 있는 지방과 근육이 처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수술을 저 깊숙이에서 해줘야 돼요. 저 안쪽에서부터 우리가 교정을 해줘야 되는데 바깥쪽에서만 교정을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밖으로 드러나는 거, 뭐 피부가 처져 보인다, 팔자주름이 깊어 보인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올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손으로 하면 다 되거든요, 수술이. 제가 환자들한테 항상 그래요. 손으로 하면 수술 다 된다고. 거기에 속지 말라고. 손으로는 다 돼요.
음.
근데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부분을 해야 되는가, 그걸 잘, 자세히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술 방법이 그런 지방이라든지 처져 있는 근육을 올려주는 수술 방법인지, 그렇지 않으면 겉으로 보기엔 똑같은 절개를 했는데 뭐 최소 절개라든지 아니면 실리프트의 변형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해서 수술이 이렇게 밖에서 보여주기식, 겉에서만 살짝 해서는 절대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안면거상 수술하고 나서 하루 이틀 지났는데 하나도 안 부었다고 자랑하는 그런 사진들도 많고, 그죠?
그쵸.
어디, 어디 보면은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어, 수술하고 저 이틀밖에 안 지났는데 수술 안 한 것 같아요. 수술 안 한 거죠.
어, 수술이 제대로 됐으면 그럴 수가 없어요, 절대.
네네.
저희 환자들은 생각보다는 좀 힘들다고 하세요.
네.
그죠? 하시고 나서 입도 잘 안 벌어지고 입도 좀 당기는 것 같고 조금 힘들다. 근데 그게 힘들어야지 결국에는 제대로 올린 거고, 그게 결국에 오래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두 번째로는 이물질. 이물질은 항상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이물질이 들어가서 우리 몸에 이제 신경이라든지 혈관을 눌러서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게 이물질이 딱딱하다 보니까 이 신경이나 혈관 옆에 있는 걸 다 제거할 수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물질을 다 제거할 수도 없는데, 만약에 이물질을 많이 제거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게 이제 스마스라든지 또는 이 지방 주머니가 이게 아주 해져 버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그 상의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음.
그래서 이물질이 주입이 되면 제거가 다 안 될 뿐만 아니라 이물질이 생각보다 딱딱하고 무거워요.
음. 이물질 주입을 하셨던 과거력 있으신 분들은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
효과는 떨어지죠. 어, 떨어져요. 예, 예, 예. 세 번째는 이제 스매스가 많이 이제 약해져 있으신 분들, 스매스나 아니면은 지방 주머니가 약해져 있는 사람들, 이거는 이제 얼굴에 지방 흡입이라든지 아큐스컬프 이런 것들을 조금 자주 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자주. 우리가 사실은 수술하기 전에 만져봐도 알아요.
아.
그런 경우는. 그래서 스매스나 아니면 그 아랫부분이 너무 조직이 얇아져 있고 약해져 있는 분들. 네 번째로는 이 체질도 있죠. 체질. 어느 정도 흉이 생겨져. 우리가 흉이 절대 나쁜 거에 아니에요. 밖으로 보이는 우리가 비후성 반응이나 켈로이드가 안 좋은 거지, 어느 정도의 흉이 생겨야지 이게 잡는 힘이 생기거든요.
음. 음.
근데 이게 흉이 잘 안 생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 그래요?
체질적으로. 예.
음.
조금 이렇게 피부 자체가 얇은 사람들, 안에 있는 조직이 이 콜라겐이 잘 안 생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조금 떨어지죠. 예, 그런 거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음.
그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수술하면서 느끼는 건데, 과거의 실들은 굉장히 귀여웠거든요.
네.
뭐 높기도 하지만은 되게 아주 아주 정교하게 이렇게 탁 꽂아져 있었는데, 요즘 그, 요 근래에 제가 보는 실들은 이게 약간 케이블 같은 실들이 있어요.
네.
케이블.
음.
실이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는 게 모노필라멘트가 아니고 여러 개의 실들을 이렇게 그 케이블처럼 이렇게 밧줄 묶는, 묶는 것처럼 묶어서 실이 너무 두껍고 딱딱하다는 거죠.
음. 음.
그럼 이런 실들은 제거를 하게 되면 주, 주변에 있는 조직들이 다, 다칠 수밖에 없거든요.
또 다치고.
어, 그래서 요즘 새로 나온 실은 제가 그거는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요즘, 요즘 한 두세 케이스 정도 수술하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느꼈거든요.
음. 네. 음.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이런 것들이 결국에 안면 거상술 후에 만족도를 조금 떨어뜨리는 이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예.
음. 보통 이제 거상 수술을 준비하신 분들은 이게 내가 조금 더 그 수술 효과가 좋기 위해서 이제 체중 감량을 이렇게 하고 하시는 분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 아, 내가 이제 수술 후에 체중 감량을 해서 좀 더 날씬한, 그러니까 그 수술 효과를 더 좋게 만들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떤 게 더 나은가요?
사실 특별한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laughs> 살이 너무 빠지면은 내가 늙어 보인다고 하잖아요.
네. 음.
그거는 너무 빠졌을 때 이야기죠. 그래서 보통 너무 빠져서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나 갑자기 살이 빠지니 때 갑자기 너무 늙어버렸어요. 예.
아,
이제 이런 경우가 수술을 하면 효과를 더 보는 거고, 체중은 항상 그대로 일정하게 유지해 주시는 게 좋은데, 사실 이제 수술의 드라마틱한 효과는 살이 없었을 때 하는 게 사실 훨씬 더 드라마틱하겠죠.
네. 음. 그렇죠.
왜냐면 수술, 살이 없으면 더 처져 보이니까 너무 살이 쪄 있을 때보다는 살이 조금 빠져 있을 때 수술하시는 게 수술하는 입, 사람 입장에서 훨씬 좋고 환자 입장에서도 조금 더 만족도는 높은 것 같아요.
음. 음. 좋다. 어, 어. 아, 너무 빠, 빼는 것도 좋진 않다.
예. 너무 빼는 건 안 좋죠, 당연히. 예.
아, 원장님께서 예전 그 영상에서 그 거상하면 이백 퍼센트 효과 있는 얼굴 중에 얇은 피부 이게 말씀하셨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얇은 피부가 사실 탄력이 없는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너무 얇고 탄력이 없어가지고 수술 효과가 좀 덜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도 있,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런 경우에는 수술 후에 뭐 따로 관리를 하거나 그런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얇다는 것과 탄력이 없다는 건 우리가 따로 구분을 좀 해봐야 되는데, 미국 애들은 피부가 얇죠.
별개예요? 음, 그렇죠.
그죠?
네.
서양인, 그러니까 백인들은 피부가 얇고 동양인은 좀 두꺼워.
음.
이런, 이런 느낌인지.
음.
그렇다면 얇은 사람이 훨씬 더 효과적이죠. 얇은 사람이. 탄력이 없다는 거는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이가 너무 들었다거나, 예?
음. 음.
내가 피부가 아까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내 피부 체질 자체가 탄력이 없는 피부라던가, 이런 사람들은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똑같이 당겨주더라도 당기는 이 밧줄 자체가 너무 느슨하기 때문에 그건 다시 조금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우리가 수술하는 거는 사실은 안쪽을 수술하는 거, 안쪽.
네.
피부 탄력을 사실 수술하는 게 아니고 안쪽에 있는 지방 주머니나 근육을 올려주는 거기 때문에 피부 자체가 탄력이 없다, 또는 피부 자체가 나 너무 쭈글쭈글하다, 어? 난 피부가 너무 얇다, 이런 사람들은 피부에 저는 다림질 하라고 그래. 다림질.
음, 울세라나 써마지 같은 거를 음,
네, 그치. 울세라나 써마지 같은 거를 잘해서 피부에 탄력 관리해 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거죠. 네.
음, 더 훨씬 오래 간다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원장님 반대로 지-, 피부 지방층이 너무 두꺼운 경우는 어떤가요?
그러니까 이제 피부 지방층이 두껍다는 게 목의 지방이 두꺼운 거하고 얼굴의 지방이 두꺼운 게 다르거든요.
얼굴에 피하 지방이 두껍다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얼굴의 지방은 아래쪽에 있는 스마스가 훨씬 더 강하거든요.
얼굴, 얼굴. 아, 지방보다?
더 훨씬 더 그 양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얼굴의 지방흡입, 저도 과거에는 했어요.
음.
과거에 십 년, 십오 년 전에 했었는데 뭐 그때도 하고 그냥 얼굴 지방흡입도 하고 과거에는 초음파 기계를 가지고도 해보고 여러 번 해봤는데 결국에 제가 거상을 하면서 느낀 게 그거예요.
어, 거상하실 때요? 음.
우리가 얼굴에 피하 지방 흡입을 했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스마스를 녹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저는 거상을 할 때 절대 얼굴에 지방 흡입은 같이 하진 않아요.
음.
얼굴은 지방 흡입할 게 별로 사실은 없어요. 심부볼에 있는 지방을 빼는 거하고 얼굴에 있는 지방을 빼는 건 다른 부분이라는 거죠.
음. 음.
네.
이 안면거상 수술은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봐도 이 얼굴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바꿀 수 있는 아주 큰 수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안면거상 수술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잘 기억하셨다가 만족도 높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